사막지대 이 야자수는 색깔이 아주 오묘합니다. 사막 먼지를 뒤집어 써가지고 자기 빛을 내뿜지를 못하고 있어요. 야자수가 이 모래 다 모래로 화장을 했어. 머드팩 한 거네.
샌드팩이지 머드팩.
샌드팩. 아, 근데 요 아래쪽은 이것도 진흙이야.
맞아. 진흙
그러니까 머드팩이 맞다니까. 이 마을 쪽은. 이렇게 길거리에 체험하는 이 village들이 꽤 있네. 낙타도 타고. 근데 여기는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이 모래가 군데군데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신기하네.
마치 저기 어디야? 보홀섬에 초콜릿 마운틴처럼 그렇게 솟아있어.
잘못 올려. 바람이 맞바람이 치면
이렇게 드물지 않게, 아, 드물게 컬러풀한 동네도 만나요. 요 직전에 요 마을에서 태극기가 걸려있는 카페를 발견했어요. 아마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들려서 가는 곳 같은데 저희는 뭐 배도 안 고프고 그래서 그냥 지나쳤답니다. 반갑네. 이 먼 타지에서 태극기를 만나니까. 크사르 말라브라고 하는 마을에 왔는데 이 마을은 요 며칠 동안 만난 마을 중에서 가장 초록빛이 감도는 마을이에요. 집들이 꽤 규모가 있어요. 좀 잘 사는 동네 같아.
지금 시각이 오전 11시 조금 넘었는데 학생들이 벌써 하교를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전부 차도로가. 이 공터는 완전히 흙길이에요. 집들은 되게 깔끔한데 시내 중심가의 모습입니다. 노인들이 되게 많아. 장날인지 되게 사람들이 길에 많이 나와 있네. 여자들도 많고. 장이 요 뒤에 공터가 있어요. 산 아래. 거기에 장이 섰어요. 알록이 스카프들을 많이 팔고 있어. 산에 하얀 돌인 건지 아니면 하얀 색을 입혀놓은 건지, 그리고 꼭대기에는 깃발이 하나 매달려 있거든.
어휴.
하얀 돌이에요. 나 이게 색깔칠한 건 줄 알았더니 이 하얀 돌로 산에 올라가는 이 나름 길인 거네. 요거 그치? 초등학교 같아.
그러네. 학교네.
학교를 예쁘게 해놨네.
뭐라고 쓴 걸까?
아, 글쎄 나도 모르겠어. 이게 동네 표시인가? 동네 이름인가 이게? 뭐 아랍 글자를 알 수가 있어야지.
저기 뭐
진짜 산이 진짜 특이하네.
공룡 등뼈 같았고.
진짜 특이하다.
이빨이 그거네.
동네 입구를 이렇게 깃발로 예쁘게 치장을 했어요. 오토바이 세계 여행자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머리에 카메라를 매달고 가는 거 보니까 유튜버인 것 같아요. 이 도시 이름이 티네다드라고 하는데 상당히 도로가 반듯하게 갖추어져 있어요. 그리고 가로등도 럭셔리합니다. 좀 이렇게 좋은 마을에 왔다 좀 싶으면 되게 가로등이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더라고요.
여행객들이 이쪽 이 도시에서 많이 쉬었다 가는 것 같아요. 깔끔한 레스토랑도 꽤 많이 보입니다. 우리가 이 도시를 지나서 지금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탄기르라고 하는 곳이에요. 근데 탄기르가 최종 목적지는 아니고 토드라 협곡, 굉장히 유명한 협곡이 있는데 바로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토드라 협곡이랍니다. 어제는 사막을 보았다면 오늘은 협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거대한 산이 있는데 이게 하이 아틀라스 산맥에 있는 산인데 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요. 바로 산 아래에 이 마을이 크게 있습니다. 이 마을 이름이 탄기르예요. 창문을 열었는데 이렇게 매연이 들어오네.
들어가.
산에 풀 한 포기도 자라지 않아요. 이 탄기르 이 시내에 흙먼지가 자욱한 것 같아.
이거 설마.
그래도 오아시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을이 형성된 거잖아요. 보면 여기 올리브 나무도 있고 야자수도 있고 마을은 초록과 잘 어우러져 있는데 그 앞에 산은 완벽하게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황량한 산이에요. 근데 은근히 크네.
커 아주.
야, 탄기르라는 도시가 엄청 큰데? 저 언덕배기도 봐. 여기는 뭐 초록 공원도 있네. 이쪽은 초록지대야.
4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역시 초록이 있어야 도시가 돋보여요. 초록 위에 저 황토색 집들이 있으니까 집들이 이쁘잖아. 저기다가 파란 하늘이면 기가 막혀지는 거지. 지금 하늘은 좀 뿌예요. 먼지 때문에.
우회전입니다.
하천에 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요 하천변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가고 있는 곳은 토드라 협곡이에요. 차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
많이 가는데?
이 진흙가루가 아스팔트 위로 다 흘러내려왔어. 이게 날아온 거겠지, 바람에. 정말 고운 진흙 가루가 깔려있네. 러시아 길 생각나네, 갑자기. 먼지가 뽀얀 이 포장 도로를 따라 토드라 협곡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장관이다. 이 진흙도시. 사람들이 안 사는 것 같지, 이거는? 버려진 곳 같아. 마치 왜 그 이탈리아에, 아, 거기 어디야? 아주 오래된 도시 있었잖아요. 이름이 모스크는 다 똑같이 생겼어. 야, 여기 봐. 여기 흙집. 그 마테라, 이탈리아의 마테라 같은 그런 집들이 꽤 있어. 아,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카프. 여기 휴게소 같은데, 야, 요 언덕에서 보니까 도시가 뭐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진흙으로 되어 있는 집들. 마치 이탈리아의 마테라 도시 한 부분을 보는 것 같아요. 그 도시 중간에는 거대한 오아시스 야자수 숲이 있습니다. 아유, 물건을 자꾸 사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못 사주니까 되게 미안하네요. 야, 근데 진짜 멋있다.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아? 요 오아시스 사이 요 평지는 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 옛날에 있었던
아, 관광버스들이 전부 여기 내려요. 그래서 이 도시의 모습을 담고 있답니다. 아, 어디선가 지금 낙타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숲에 숨어서 보이질 않아요.
다 멱다는 소리. 저 집들이 옛날에 살던 집.
아, 팅기르는 완전 붉은 동네예요. 아, 언덕에서 바라본 팅기르의 모습이에요. view가 좋은 언덕에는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진을 치고 있어요. 야, 아름다운 팅기르예요. 토드라 들어가는 길목이에요. 여기는 팅기라 도시 끝자락이고요. 아, 여기도 그림이에요.
자, 우리는 점심시간이 돼서 이렇게 멋진 장소에서 모로코 라면을 끓여 먹기 위해서 여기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미아는 라면을 끓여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로코 라면으로 오늘 점심을 먹어요. 알리네 집에서 해줬던 그 바로 그 라면인데 이게 매운맛이라고 해서 샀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그냥 순한 라면 맛하고 거의 흡사해요. 범희 씨는 우리나라 스프를 좀 타서 먹습니다. 자, 우리 집 바로 앞은 오아시스예요. 기가 막혀요. 저렇게 나무 장대로 두드려서 올리브를 따고 있네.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거야.
그렇지, 전통. 그렇지. 밑에도 깔고. 저 오리지널 방식이잖아.
그렇지. 이쪽에도 흔들리고 있어. 흔들리는 데가 전부 다 따고 있는 데야.
그렇지.
드디어 토드라 협곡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을이 끝나자마자 바로 협곡이네.
네. 마을도 괜찮은데 협곡도 괜찮아.
나무가 없는 그냥 그 황토 그대로의 흙빛이 있는 산인데도 불구하고 예쁘네.
물이 내려오는 폭포 지역만 이끼처럼, 그지?
그런 것 같아.
잔풀이 나 있네.
살짝.
네. 물이 내려왔던 것만.
요런데 호텔들이 있네. 그러니까 요 골짜기가 이게 토드라 강이라는 거잖아요. 이 토드라 강이 만들어 놓은 이 골짜기가 토드라 협곡이라고 해요.
강물은 잘 보이지 않는데 일단은 이 초록색 야자수가 아주 무성하게 자란 것으로 보면 물길이 있긴 있나 봅니다. 토드라 협곡을 따라서 이렇게 또 마을들이 길가에 쭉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특징은 문이나 뭐 이런데 초록 색깔을 다 칠했다는 거예요. 이 토드라 협곡이 2억 년 전에 형성된 지형이래요. 그리고 40km에, 그러니까 40km에 이른다고 하더라고요. 제법 긴 거리를 절벽으로 이루어진 거지. 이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다 보면 마치 저희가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 듯해요. 근데 아이들은 요즘 아이들이 맞아요. 어른들은 옛날 어른이고. 자, 여기에 타진도 파네. 그러니까 여기는 학부모들이 학교 앞에 대기하고 있다가 학교 시간에 맞춰서 아이들을 다 데려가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아마도 이 프랑스령일 때 그 교육 그 형태가 그때 갖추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여긴 전부 레이스로 된 그런, 이런 걸 뭐라 그러지? 하여튼 레이스로 된 거, 조끼 같은 거, 이걸 다 둘렀네? 여기도 바위에 뭘 새겨놨는데 우리가 글씨를 못 읽어가지고 이게 혹시 토드라 협곡이란 뜻일까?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야, 드디어 이제 협곡이 시작되고 있어요. 아, 물이 흐르네.
이거 협곡이래. 트레킹 하나. 다리를 건너가는 거예요, 지금.
야, 진짜 깎아 지르는 듯한 절벽이에요.
다리를 건넜어요.
여기 쉬었다 가는 데네.
완전 수직이야.
어.
아, 여기 어디 차 주차하고 여기 걸어야 되는 데 같은데?
좀 가라고는 돼 있어, 조금 더.
그럼 좀 더 가보지 뭐.
음.
여기도 스카프를 팔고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겠지, 이 사람들?
이렇게 폭포도 있어요.
여긴 길이 나 있는.
야, 여기 와서 보기 힘든 계곡물이 있습니다. 이 절벽의 높이가 가장 높은 것은 300m에 달한다고 해요. 근데 진짜 수직이 엄청 높네. 한쪽에는 카페트도 팔고 있어요. 요 근처 아까 지나왔던 팅기르가 카페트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래요. 모로코에서는.
길이 있나, 이게? 길이 나 있네.
일단 가는 데까지 가봐야죠. 장사꾼들이 한쪽 벽면을 다 차지했어. 한쪽 절벽을. 그 버스가 여기까지 들어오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오른쪽 절벽에는 호텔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이쪽 건천에는 이렇게 말과 당나귀가 가고 있어.
캠핑카 있네.
그러네. 저 위에 캠핑카가 있네. 이쪽에 보니까 사람들이 절벽을 타고 있어요. 보이질 않아. 어디 있는지 사람이.
또 하얀 데 있다.
이렇게 절벽을 타고 있네.
응.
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다 오르지 않고 한 3분의 1 정도까지만 오르네.
좀 관광객들.
이 협곡 사이로 빠져나왔는데 여기 공터도 넓고요. 캠핑을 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 저희 차는 여기 잠깐 세워놓고 다데스 협곡으로 가려고 해요. 다시 한번 이 협곡을 눈에 담아봅니다. 여기는 그늘이 져가지고 엄청 시원한 계곡이에요. 이 계곡을 좀 걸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온 이 계곡은 그냥 지나치고 다음 계곡에서 쉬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시원해요. 우리 여기 산책은 우리 동행이가 하네.
오랫동안 못했잖아.
그러게.
어디가 이거 계속.
야, 멋있다. 아, 진짜. 와. 자, 돌아오는 길에 또 팅그리를 지나서 갑니다. 역시 멋있어요. 바위에 나무 자란 거 처음 봤어요. 여기 와가지고. 틴기루 그 외곽 쪽은 이렇게 황량한 바위산과 벌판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쪽이 틴기루입니다. 오아시스 주변으로 도시가 크게 발달했어요. 특이한 조형물이 있네. 바위를 갖다 올려놓은 건데 사람 형상이야. 멀리서 보니까. 팅기르의 신시가지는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광장도 보니까 다 포장된 광장이고 골목으로 들어가는 길도 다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 근처에서 가장 발달된 동네 같아요.